오늘 경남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영하권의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낮에는 날씨가 서서히 풀리면서 내일부터는 평년 기온을 회복한다고 하는데요. 자세한 날씨 소식 이혜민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.
네, 어제는 눈 때문에 출근길 많이 불편하셨죠? 하루 사이에 다시 아침 공기가 차가워졌습니다. 오늘은 종일 맑은 하늘과 함께하겠지만 아침에는 영하권 추위가 여전한데요. 현재 기온 보시면 창원은 영 도, 진주는 영하 육 점 일 도, 거창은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간 상태고요. 한낮에는 기온이 올라 지금보다는 추위가 조금 풀리겠지만 예년 이맘때보다는 더 춥겠습니다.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. 네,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. 지금 전국의 하늘 보시면 맑아서 눈 또는 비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내일 밤부터 눈 또는 비가 내리겠고요. 지금 현재 강원도 영동을 중심으로는 건조 경보까지 내려진 상태입니다. 화재 예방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 날씨입니다. 오늘 경남 지역 맑은 하늘과 함께하겠지만 때이른 추위가 기승을 부립니다. 낮 최고 기온 창원과 밀양 구 도, 김해 십 도 예상되고요. 진주 구 도, 사천 팔 도에 머물면서 낮부터는 추위가 조금 꺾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밤부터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지만 당분간 추위는 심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